모든 실수 x에 대한 얘기야. 항등식에 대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 주어진 등식이 항등식이라는 가정하에 우리는 미정계수 ab를 구할 겁니다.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이 존재하겠지. 그렇죠? 근데 우리는 여기선 그냥 계수비교로 구해보자. X와 x가 곱해져서 제곱이 만들어지죠. 즉, 이 b라고 하는 이차항의 계수는 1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전개를 했을 때 x제곱은 b가 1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요. 이제 1차항입니다. 그러면 얘는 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a가 되죠. 그러니까 a-1은 1차항 계수인데 그게 빼기 3과 같다. 이런 의미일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얘가 이렇게 곱해진 마이너스 a죠. 이쪽에 있는 2라는 친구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지금 앞에서 얘기한 요 두 개, 요 두 친구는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A는 마이너스 2라는 결과죠. 따라서 우리가 찾는 a 플러스 b라고 하는 값은 마이너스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계수 비교로 해결했고요. 그냥 수치대입까지도 해봅시다. 자, 수치대입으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 x에다 괄호가 있는 이 괄호가 0이 될 수 있는 걸 넣으면 계산이 편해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x에 1을 대입해 보시면 좌변은 0입니다. 그리고 우변이 b 빼기 3 플러스 2가 되죠. 따라서 b라는 친구가 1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b가 1인 상태에서 b가 1인 걸 알았어. 자, 이번엔 마이너스 그냥 이때는 a를, 우리가 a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a를 넣어주시면 여기 a가 사라지겠지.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0을 넣어보자. 자, x에다 0을 대입해 보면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긴 a죠. 그래서 빼기 a만 남습니다. 자, 0 넣으면 사라지죠. 뒤에 2 하나만 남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